이어서 특별한 체험 공간으로 이동했는데요. 긴 겨울방학을 즐겁게 보낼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이곳에서 선비의 체험을 해볼 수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선인들의 삶과 지혜가 담긴 서당 캠프를 할 예정입니다. 책 묶기, 그리고 선서하기, 그 다음에 에코백 꾸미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도 체험을 할 예정입니다.
과거로 돌아가 박선비가 되어 싸웁니다.
어머나, 잘 어울리세요.
의상을 입으니까 몸가짐이 달라졌습니다. 방학을 맞은 아이들을 위해서 옛 서당의 선비가 되어보는 체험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조상들의 삶과 지혜가 담긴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인성 함양 방학 특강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로는 전통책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지금 책 묶기를 할 건데요.
네.
오침 안정법이라고 해서 다섯 개의 구멍에 실을 넣어서 책을 만드는 거예요.
오, 그러면 그 옛날 옛적에 종이에다가 그 실 묶어서 그 한 만드는 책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맞아요. 서책 같은 그런 책을 만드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직접 공부할 책을 내가 만드는 겁니다.
실을 이용해서 다섯 개의 구멍을 통과시키며 책을 단단하게 묶는 방식인데요. 생각보다 쉬워서 아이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접 책을 묶어보면은 더 애착이 가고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근데 제가 잠깐 했는데 이게 와, 조상님들의 지혜가 너무 느껴져요.
네.
아니 이게 그냥 종이랑 실, 바늘인데 이게 중간중간에 잘 길을 터서 그렇죠.
그죠. 네네.
마지막 한 장까지 탄탄하게 묶여지는 게 역시 조상님들의 지혜가 여기서 느껴지네요.
앞표지에 체험자의 사진을 넣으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책 완성입니다.
우와, 멋진데요?
우와.
어머머머.
어, 너무 소중할 것 같아요.
저만의 네, 소중했어요. 오, 되게 뿌듯해요. 선, 서, 군자의 다짐. 일. 나는 세상에서 하나뿐인 귀한 사람이다. 이.
군자의 다짐을 낭독하며 선비로서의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새겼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시간은 에코백 꾸미기를 통해서 나만의 생각을 마음껏 표현하는 활동인데요.
오, 이런 것도 하는 거 보면 서당 캠프가 진짜 프로그램이 다양해서 정말 좋네요.
자, 제가 만든 서적을 에코백에 넣고 이제 저는 선비의 신분을 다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차를 마시며 예절을 배우는 다도 체험도 해봤는데요. 차 한 잔의 여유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조금은 느리지만 깊이가 있는 배움, 그리고 타인을 배려하는 자세, 바로 이게 우리가 지금 꼭 배워야 할 인성교육입니다.
예, 이렇게 다도 체험에 이어서 수료식을 끝으로 알차게 서당 캠프 마치겠네요.
오. <laughs> 네.
멋지네요.
아, 오늘 예절 교육 받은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네. 제가 오늘 인성교육 서당 캠프 프로그램을 다 해보고 나니까요. 정말 겉모습만 선비가 아니고 마음가짐까지 선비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자세, 그런 자세를 같이 배우는 이 기회가 정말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겨울방학 우리 지역의 다채로운 문화체험과 함께 알차고 의미 있게 보내보세요. 지금까지 라이프 매거진이었습니다.
네, 다양한 소식 잘 봤습니다.
네.
특히나 이 박현미 신인 배우 연기를 보는
어, 그러니까요.
아유,
<laughs> 재미도 쏠쏠하네요.
점점, 예.
아니, 그리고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그 박신양 배우가 아닌 박신양 화가의 작품들이 너무
네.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멋지더라고요.
굉장히 멋진 작품들을 많이 봐서 놀랐는데요.
네.
이 박신양 작가는 이천이십삼 년 엠엠아트 전 센터 개인전에서 관람객분들 삼만 명을 돌파하는 신기록을 세웠고요.
오.
그리고 다가오는 삼월에 세종문화회관에서 국내 작가로는 최초로 전관을 장기 대관해서 박신양의 전시쇼 제사의 벽이라는 전시회를 지금 무대를 꾸밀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오.
그리고 오늘 소개드렸던 이 판화 개인전은요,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 근데 박현미 리포터 혹시 연기학원 다니시나요?
예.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지금
점점, 예, 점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의심스러운데요.
네.
잘해요.
아니 선비로 변신을 하셨는데 도포가 너무 잘
아휴, 네. 네.
어, 맞아요.
어울려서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아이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도포 자체가 사람을 아주 빛나게끔 아름다운 색감과 그리고 디자인이 잘 되었더라고요.
<laughs> 예.
너무 좋은 체험이었고요.
도포가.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면서 서당 캠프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초등학생 사 학년부터 육 학년을 대상으로 인성교육 이 서당 캠프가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신청은 내일 오후 두 시까지 대전 평생학습관 홈페이지에서 받는다고 합니다.
음.
이 시간에 못 가시는 분들은요, 여름에도 캠프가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음.
네.
네, 이때도 많은 관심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현미 리포터와 함께한 라이프 매거진이었습니다.